할렐루야. 세계선교복지신문방송 시청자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요한 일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은 누구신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리라. 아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는 것을 헬라어로 데아오마이를 번역한 것으로 문자적으로는 보다의 반어, 반의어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누구 때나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면, 어, 없지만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아 알듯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눈에 보아도 들리지도 잡히지도 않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 존재 바탕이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의 육체는 음식을 먹고 살고 사람의 심령은 사랑을 먹고 산 것이 진리요 이치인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이 사랑이 결핍되거나 잘못되면 사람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파괴되어 병적 증상을 나타냅니다. 그 증상이 바로 우울증이나 정신분열증, 조울증, 어디 게임 중독, 무슨 무슨 중독, 뭐 술 중독, 약물 중독, 이런 중독으로 나타납니다. 그럼 사랑이란 어떻게 해야 얻을 수 있을까요? 사랑은 나홀로 하는 것이 아닌 상대방이 있어야 합니다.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사랑해줄 대상이 필요하고 아울러 사랑을 받을 사람이 필요하지요. 결론적으로 사랑은 상대적인 관계에서만 성립됩니다. 쌍방 간의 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이제부터 사랑의 종류와 사랑의 의미와 사랑의 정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지요. 첫째로 우리는 부모와의 만남을 통하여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아멘.
어린아이가 태어나, 뱃속에 태어나 제일 먼저 만나는 사람이 부모님, 즉 어, 아버지, 어머니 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스톨케스, 스톨케스라고 합니다. 사랑은 정신적인 육체적인, 이 사랑은 정신적 육체적인 사랑으로 영향력이 상당히 커요. 오늘날 불행한 사람들은 부모가 없이 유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고아원에 있는 나를 낳아준 부모가 없는 고아들인 것이죠. 어머니의 사랑의 대가가 이처럼 큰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랑도 유한합니다. 언제까지 어머니가 살아계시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나이가 드시고 병이 생기면 우리 곁을 떠나게 됩니다. 이러하기에 부모의 사랑도 완벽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스승과 친구 그리고 지인들과 주변인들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 사랑은 정신적인 사랑으로 헬라어로 필레오, 필레오라는 뜻입니다. 이 사랑은 이기적인, 즉 조건부 사랑인 것입니다. 내가 배우고 내가 가르쳤다. 내가 뭘 줬는데 나도 받아야겠다. 어떤 조건과 명분이 붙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도 환경과 변화에 따라 사라집니다. 완벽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진다고 이와, 이와 같습니다. 필레오 사랑은 눈에서 멀어지면 잠시라도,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한, 한 일 년 정도 안 보면 마음에서 멀어집니다. 그래서 친구들도 자주 바-, 만나야 됩니다. 이 사랑도 환경과 변화에 따라 사라집니다. 셋째로 우리는 이성과의 사랑을 합니다. 남자와 여자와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헬라어로 에로스, 에로스 사랑이라 합니다. 이성과의 만남의 사랑은 육체적인 조건에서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사랑은 이 사랑은 이 사랑을 정신화, 이 사랑이 정신화하게 되면 연애가 되고 연애를 두근두근 짜릿짜릿하게 <laughs> 연애를, 연애를 하게 되고 연애가 더 뜨거워지면 점점 불이 붙고 뜨거워지면 사회적 법률 제도인 결혼을 하게 됩니다. 결혼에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너무 상대방이 사랑해서 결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연애할 때는 어떤 제한이 많이 걸리는데 결혼할 때는 매일 보고 매일 자고 매일 표현을 하고 나를 에로스하고요. 그러나 이 사랑도 조건이 틀어지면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그 틀어졌다는 말은 이혼인 것입니다. 우리 우리나라 오이시디 가입국 중에 이혼, 이혼율이 일 위, 일입니다. 일 위. 세계에서 오이시디 가입국 중에 이혼율 일 위라는 건 이건 엄청난 창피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남녀가 같이 합쳐지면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고. 근데 우리는 뭐가 좀 안 맞다, 뭐가 좀 안 맞다 하고 그냥 헌신짝 버리듯이 상대방을 버리, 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이 사랑도 완벽할 수 없어요. 완벽할 수 없고 종합적으로 스톨케스, 부모와의 만남, 필레오, 친구, 벗, 내 주변인과의 사랑, 에로스, 남녀간의 사랑, 이 세 사랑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부모가 세상을 뜨니 사랑이 무산되고 친구, 스승, 제자와 지인과 주변인과의 사랑이 식어짐으로 정신적 고통에 따르며 그렇게 사랑한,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이혼으로 남, 남자, 여, 아내가 헤어지고 사랑도, 에로스 사랑도 이렇게 무산되고 마니 우리는 기댈 게 없는 것입니다. 그럼 과연 완전한 퍼펙트, 완벽한 사랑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멘. 성경에 나와 있듯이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요, 사랑은 곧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은 무조건적으로 무조건적인 사랑인 겁니다. 대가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난 너 보기에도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두고 보기도 아까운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실 때 하나님의 시각이 두고 보기도 아깝다고 하십니다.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아무런 조건도 아무런 목적도 없이 사랑하십니다. 그 절대 조건의 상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사랑은 사망 생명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조건 없이 목적도 없이 회생하시는 일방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에 지위가 있고 권력이 있고 파워가 있고 명예가 있고 힘이 있고 권세가 있고 물질이 있고 인기가 있을지라도 그 마음에 사랑이 결핍되어 있다는 그 사람은 불행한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품속에 깊이 안겨 안식을 누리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것을 만약에 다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행복하겠지요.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않는 상태에서 이것들을 누리고 있다면 당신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결핍을 채워줄 완벽한 분입니다. 오늘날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사랑입니다. 사랑만 있다면 환경이 나빠도 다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이 결핍되어 있다면 큰 집에 살아도 돈이 많아도 외모 출중 다 불행한 것이요. 예수님의 사랑만이 모든 사랑의 공백을 메꿀 수가 있습니다. 인간끼리의 만남과 사랑은 한계가 있고 완벽하지 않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완벽 그 자체입니다. 참 행복의 기쁨이 항상 솟아오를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엘비스 프리슬리라는 로큰롤의 황제 엘비스 프리슬리 Can't Stop Falling in Love라는 그 곡으로 굉장히 한국에서도 유명한데 이 Can't Help Falling in Love가 참 많이 리메이크돼서 많은 가수들이 부르게 됐어요. 이걸 부르는 사람이 바로 엘비스 프리슬리라는 로큰롤의 황제라고 일컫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도 한때는 교회에서 성가대에 있었습니다. 예수를 믿었다는 거죠. 그러나